경남 동부 내륙의 중심지 양산 출신 최영호 의원입니다. 학교 정책국장님 질문드리겠습니다. 국장님, 도교육청에서는 학생 학령 인구 대비 장애 학생이 늘어나는 요인이 무엇이라 파악하고 있습니까?
네. 우리 사회의 장애에 대한 인식이 변화되고 있다는 점과 그리고 장애 학생에 대한 지원 정책 확대에 따라서 어, 특수교육을, 특수교육 지원을 조기에 받고자 하는, 어, 그런 학부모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어, 저희가 분석하고 있습니다.
최근 오 년간 경남도의 시군별 특수학교 수 현황은 어떻습니까?
경남에는 최근 이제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 거창과 밀양에 한 개씩 특수학교 개교를 해서 창원, 진주, 통영, 김해, 거제, 거제, 양산, 의령 이렇게 아홉 개 시군에 공립 아홉 개, 사립 두 개 교 해서 총 열한 개의 특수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특수학교에는 천구백십사 명의 학생들이 재학하고 있습니다.
도교육청은 어, 지역별 균형 있는 교육기관, 그중 특수학교의 설치 운영을 위하여 어떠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어, 저희 교육청에서는 이제 특수학교 설립 중장기 종합계획을 수립해서 권역별 특수학교 설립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세워진 거창 나래학교는 함양, 거창, 합천 지역의 거점 특수학교로 어, 이렇게 개교를 하였고요. 이천이십이 년에 개교한, 어, 밀양 아리솔 학교는 밀양과 창녕 지역의 그 특수 아, 아이들을 이렇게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어, 개교를 했습니다. 또한, 어, 지금 사천 남해 하동 지역에 특수, 어, 학교가 없는데 그 특수교육 여건을 개선하기 위해서 사천 특수학교 설립을, 어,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십팔 개 교육, 어, 교육지원청에 이십 개의 특수교육지원센터를 통해서 좀 다양한 그런 특수교육 지원을 하고자 노력 중에 있습니다.
특히 김해 양산은 인구 증가로 인하여 특수학교의 거대 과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 도교육청은 특수학교의 거대 과밀 문제 해소를 위하여 어떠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창원과 김해 지역 특수학교 거대 과밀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이천십오 년 구월 개교를 목표로 삼십일 학교 규모의 진해 나래울 학교 설립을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고요. 이천이십칠 년 삼월 개교를 목표로 해서 이십오 학급 규모의 김해 제이 특수학교 설립도 함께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제 사천 특수학교와 양산 제이 특수학교 설립을 빠르게 진행을 해야 되는데요. 어, 이, 이런 부분은 사실은 이제 뭐 학교 부지를 이렇게 구한다거나 이런 부분에 조금 어려움이 있는 건 맞습니다만 저희가 그, 어, 빨리 해결을 해서 거대 과밀 문제가 해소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노력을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양산 희망학교의 과밀 학급 문제를 해결해 도교육청에서 추진한 사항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학급 증가에 따른 교실 문, 교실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올해 교사 증축을 통해서 일곱 개의 교실을 어, 확보했고요. 어, 양산 지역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의 이제 분산 배치 여건을 마련하기 위해서 또 이제 그 아직 학교가 생기려면 좀 오래 걸리니까 일반 학교의 특수학급도 좀 적극적으로 함께 늘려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에는 어, 십삼 학급이 신증설될 예정입니다. 어, 늘어나는 학생들의 또 통학, 통학 여건을 개선하, 개선하기 위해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통학버스 한 대를 더 증설해갖고 현대 여섯 대의 통학버스가 운행 중에 있고 이천이십사 년도에 한 대를 더 추가 배치할 계획으로, 어, 있습니다.
주택부장님 나오십시오 바랍니다. 경남은 총 오십구 개소, 국가산업단지 한 개소, 일반 산업단지 여덟 개소, 농공단지 사십다섯 개소의 산업단지가 노후 산업단지입니다. 경남도는 노후 산업단지의 노후화로 인해 어떤 문제점들이 발생하고 있는지 파악을 하고 있습니까?
현재 입주 기업체나 근로자들이 어, 불편을 겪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는 그 근로자 복지를 위한 시설입니다. 운동이나 카페, 그 다음 편의시설, 그 다음에 숙박시설, 이런 것들이 부족하다 보니까 어, 청년들이 근로를 저 기피하고 있다 보니까 어, 청년 근로자 어, 확보에 상당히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현재 어, 기업 활동에 많은 어려움이 있다 하는 것을 어, 저희들이 파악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경남도에서 노후 산업단지 활성화를 위하여 어떤 정책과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까?
어, 산업단지 재생사업이 있고, 그 다음에 구조고도화 사업, 그 다음에 노후 거점 산업단지 경쟁력 강화 사업으로 저희들이 세 가지를 일단은 추진을 하고 있고요. 대규모 개발 사업으로 기반시설 개선부터 업종 개편, 그 다음 지원시설 확충까지 하는 사업이다 보니까 어, 많은 시간도 소요되고 있으며, 현재 그 이천십육 년부터 창원국가산단, 그 다음에 진주 상평, 그 다음에 양산 일반 산단 등 세계 산업단지의 어, 국비를 포함해서 총 천오백십육억 원으로 현재 어, 진행 중고 어, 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 구조 어, 산업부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개소, 이십일 개소의 국비를 포함해서 총 사업비 천육백십팔억 원으로 현재 육 개소를 완료를 했습니다. 원래 신규 사업으로 사천 제이 산단 핵심지원센터를 포함해서 열다섯 개소는 추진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노후 거점 산업단지 경쟁력 강화 사업은 중앙부처, 즉 산업부, 국토부, 중소벤처기업부 등 여덟 개가 합동으로 추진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각 부처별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 분야별 사십이 개 사업에 이천오백팔십억 원을 확보해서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활성화 사업이 진행되지 않는 노후 산업단지 활성화 사업을 진행할 필요가 있을 것인데 이에 대한 경남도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그 의견 수렴하고 그다음에 공감대 형성을 위해서 권역별 설명회를 지금 개최를 하고 있습니다. 지사님께서도 어, 입주 기업에 안 되는 것 빼고 다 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라. 먼저 저희들이 경남도에서 선제적 대응을 해서 현재 관리 개선 방안을 마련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한 저희들이 시군별 특화된 경쟁력 있는 산업단지가 조성되어야 된다. 즉 어, 노후 산업단지에 대해서 업종으로 인한 노후 산업단지는 사전에 발생을 사전에 막아야 되지 않나, 이렇게 해서 저희들은 어, 사전에 그 용역을 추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다음에 저희들은 내년부터는 찾아가는 기업 컨설팅을 운영해서 사전에 기업 어, 애로사항을 파악해서 어, 신속하게 어, 조치해서 어, 산업단지 관리 개선 방안을 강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기업 활동에 장애가 되는 각종 입지 걸림, 어, 걸림돌을 신속히 발굴해서 정말 경쟁력 있는 산업단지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양산 일반 산업단지 내 토지 분할과 관련하여 민원이 발생한 걸로 있습니다. 국장님, 그 어떻게 파악하고 있습니까?
저희들이 민원 해소를 위한 방법으로는 지구 단위계 구역이나 그다음에 지구 단위계 구역이 수립된 지역에 토지 분할 합병은 국토계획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입안권자의 양산시장이 도시관리 계획 변경 어, 입안 결정으로 어, 가능하다고 저희들이 양산시의 공문으로 어, 통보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민원인은 우리 도에 어, 양산시 제시한 저희들이 제시한 대안하고는 달리 어, 우리 도의 어, 실시계획 변경 승인을 신청을 했습니다. 신청을 해서 우리 도는 그 산업용지 실시계획 변경은 어, 모두에 말씀드렸듯이 행정 절차 미이행으로 실시계획 변경이 불가하다고 현재 반려를 하는 그런 상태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장애학생들의 학습권 보장과 산업단지의 적극적 관리와 관련해 집행부에 제안을 드렸습니다. 이러한 제안들이 적토 성산과 같이 쌓여 살기 좋은 경남, 도민이 행복한 경남을 만드는 초석이 될 것이라 믿으며 도정 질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